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어쩌면 어, 제가 이번 사이클에서 영상을 찍는 모든 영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영상이 어, 될 수 있고, 어, 지금 현존하는 가상자산을 다루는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존재하잖아요. 그런데 이 영상이 그 어떤 컨텐츠들 중에서도 실질적으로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지금 이 영상에서는 매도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매도 타이밍. 어, 그래서 매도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제 개인적인 어, 분석과 그리고 생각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끝까지 집중해서 뭐 여러 번 반복적으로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차트들을 굉장히 많이 볼 건데요. 첫 번째로 볼 차트는 자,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인덱스 차트라고 해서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 시점까지 다 나와 있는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차트에서 어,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이 어, 저점과 저점을 연결을 했을 때 얼마나 상승을 하는지를 우리가 우선 확인을 해보면은요. 자, 반감기 전 저점을 잡고 그걸 기준으로 십일 년 반감기 전 저점과 자, 십육 년 전에 있었던 반감기를 이어보니까 십오 년도 육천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저점과 저점을 연결을 했을 때. 그 다음 저점과 저점을 연결을 하니까 자, 천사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그 다음 반감기 전 이십 년 반감기 전 저점과 이십사 년 저점을 반감기 전 저점을 이으니까 자, 사백이십칠 퍼센트예요. 자, 저점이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점점 그 저점이 올라가는 정도가, 어, 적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산의 성장이라는 게 갈수록 상승률이 계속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매 사이클마다. 제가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건 사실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자, 고점과 고점 연결했을 때 오천오백 퍼센트, 자, 그 다음은 천칠백 퍼센트, 그 다음은 삼백 퍼센트 정도. 그러면 우리가 이 비트코인의 고점이 이번엔 몇 퍼센트겠냐라고 했을 때 저는 줄곧 얘기를 했지만, 자, 어, 저는 여기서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합리적인, 어, 상승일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그래서 백오십 케이에서 어, 이백 케이 사이일 거다, 이렇게 제가 줄곧 얘기를 해왔죠. 근데 이, 이 분석 방식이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도 이게 이어지는 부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 잘 기억하시고, 자, 이게 첫 번째 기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는 토탈 삼, 아, 토탈 이 차트부터 봐볼게요. 자, 토탈 이는 어떤 차트냐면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이 crypto market에 얼마나 많은 돈이 어, 들어오고 있느냐, 시가총액이 어떻게 되느냐를 표현한 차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고점과 고점을 연결을 했을 때, 자, 십칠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까지 자, 이백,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삼백 퍼센트 정도. 저는 이 토탈 투 차트도 역시나 저번보다는 덜, 덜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앞으로 뭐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왜냐면 전 고점에 거의 다 와버렸거든요. 이 토탈 투 차트가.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제외하면 알트코인인 거잖아요. 근데 알트코인들의 시가총액이 전 고점 직전까지 왔다는 거예요. 근데 지난 사이클에서는 십칠 년 고점에서부터 약 고점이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이번에는 저는 기울기가 더 줄어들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 자, 우리가 예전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상승폭이 팔만 천 퍼센트였는데, 자, 이번 사이클에서 저점을 형성하는 걸 보면 천 퍼센트가 올랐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다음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는 어, 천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뭐 백에서 이백 퍼센트라던가 아무튼 더 적은 퍼센티지로 성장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합리적인, 제 나름의 어떤 합리적 추론인데, 그러한 이 결과물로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어, 퍼센티지가 줄어드는 것을 보아 어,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토탈 투 차트도 역시나 그렇게 될 것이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 다음 볼 건 토탈 삼입니다. 자, 이더리움이 또 비트코인과 비슷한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어, 측면도 조금 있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이더리움 퍼포먼스, 가격 퍼포먼스가 예전만큼 안 나오다 보니까 요즘에는 또 생각이 덜한데, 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만 해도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처럼 안전자산처럼 사람들이 많이들 생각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더리움도 빼서 토탈 쓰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아, 시가총액 차트를 봤을 때요. 이것으로 분석을 했을 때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어, 자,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어, 약 이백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올랐는데, 그럼 이, 아, 이번에는, 이번에는 몇 퍼센트가 오르겠느냐? 똑같, 똑같아요. 어, 저번보다 적게 오를 것이다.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정도가 이백 퍼센트나 삼백 퍼센트가, 삼백 퍼센트가 되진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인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미 전 고점에 다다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 올라갈 수 있는 정도가, 어, 아주 크진 않아요. 자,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어, 이러한 상태까지 와 있구나라는 걸 인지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볼 차트는요. 자, 상위 열 개의 코인을 제외한 코인들이 얼마나 많은 비중을 전체 가상자산에서 차지를 하고 있느냐의 차트인데요. 그러니까 상위 열 개 코인을 제외한 코인들의 코인 지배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어떤 의미일까요? 자, 상위 열 개를 제외한 제외. 그러면 어, 진짜 알트코인 다운 알트코인들의 지배력을 나타내는 차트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실제로 보면 십칠 년도 불장이 왔을 때 alt dominance가, 그러니까 dominance 차트가 무너지는 알트코인 불장이 나왔을 때 열 개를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지배력이 쭉 내려간 다음에 쭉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십일 년도 불장 있잖아요. 이십일 년도 불장에서도 어, 똑같이 이렇게 쭉 내려간 다음에 어, 크게 이제 반등하면서 가격이 쭉 올라갑니다. 여기 부분이 이십일 년도 어, 일월에서부터 이십일 년도 오월 차트거든요. 자, 지금이 저는 아, 이십일 년도 일, 일월, 이월과 굉장히 비슷한 상황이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제가 어디서 발견할 수 있냐면, 자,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좀 헷갈렸습니다. 자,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면 여기 보시면 이십 년도 어, 시월, 십일월 뭐 일월, 이럴 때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십, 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가파르게 내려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말 완전히 초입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어, 이미 초입을 지나서 아예 불장으로 완전히 가는 지점으로 볼 것이냐, 그러니까 불장이 완전히 진행되고 있는, 초불장이 진행되고 있는 시점으로 볼 것이냐에 대해서 저도 고민을 해봤는데, 어, 지금은 완전히 슈퍼 불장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어, 다른 여러 차트들과 비교를 했을 때 그게 합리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됐고, 아, 그래서, 어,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욕심을 부려야 될 때가 아니라 욕심을 줄이고 어떻게 exit을 해야 될지 봐야 되는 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시작이라는 말은요, 불장의 고점에 가서도 많은 사람들이 해요. 이제 시작이라는 말을 정말 고점에 다다른 순간까지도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특히 문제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시작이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수의 사람들이 엑싯을 하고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국에는 무조건 돈을 잃어요. 이번 시장에서도. 이 투자라는 거는 정말 뭐랄까, 어, 돈을 버는 사람, 모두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시작이라고 얘기를 한다, 아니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 그 이제 시작이라는 말은 진짜 어, 불장 끝까지 들을 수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말에 어, 현혹되시면 안 되고 주관이 확실하게 있는 상태에서 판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비엔비 코인, 비엔비 코인이 굉장히 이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기 좋은 그런 코인 중에 하나다. 그리고 비엔비와 도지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이렇게 세 가지를 볼 건데, 자, 비엔비 코인도 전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자, 비엔비 코인이 중요한 이유는 어, 바이낸스 코인이잖아요. 바이낸스라는 어, 가장 일 위 거래소의 거래소 코인입니다. 시장의 성장을 반영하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그러한 이제 일 위 거래소의 코인이 현재 전 고점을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서, 여기 어딘가에서 이제 또 고점이 형성될 텐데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건 뭐냐면 지금이 코인들의 고점으로 향해 가고 있는 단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지금이 고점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런데 어, 고점이라는 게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나마 이제 지금 제가 고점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이 도지코인이 전고점을 넘지 못했는데, 어, 사실 이, 이 밈이라는 테마 자체가 어, 굉장히 성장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번 사이클에서 뭐 밈 슈퍼 사이클이네 뭐네 이러면서 밈이라는 테마가 더 확실하게 이 시장에서, 이 가상자산에서 더 중요한 포지션을 가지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포지션에 비해서 어, 도지코인이라던가 시바이누라던가 이런 대장격의 코인들이 전 고점의 가격을 돌파하지를 못했어요. 그렇다는 건 아직 어, 이 시장에서 가격이 제대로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도지코인도 전 고점을 넘겨야 되는데 전 고점 근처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도지코인도 전 고점을 좀 넘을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지만, 넘고 나면 사실 언제 어떻게 이제 조정이 오고 이 알트코인 불장이 끝날지 모른다는 어떤 생각을 지속적으로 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도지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어, 직전 고점까지 얼마 안 남았죠. 많이들 이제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가 알트코인 불장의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전 사이클과 다르게 알트코인 불장은 지금 시작이 된 지가 좀 된 거고, 도입이라고 말한 지가 사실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파른 알트코인 상승률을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창 이제 이십, 이십일 년도 일월, 이월 이때 정말 핫하고 정말 거-, 코인 가격들이 많이 올라갔었는데, 어, 그때와 굉장히 비슷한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사이클을 지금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는 게, 사실 종목 선택, 종목 선택이라는 거는 어, 지금 거의 다 많이들 했을 것이고, 어, 주목했던 테마들, 뭐 에이아이면 에이아이, 뭐 밈, 뭐 알더블유에이, 뭐 디핀 이런 코인들까지도 지금 거의 다 가격이 올라가주고 있단 말이죠. 또 뭐 레이어 투 이런 프로젝트들도 그렇고 사실상 유망하다고 알려진, 정말 쉽게 누구나 이제 검색하면 편하게 나오는 그런 코인들이 다 가격이 잘 올라가 주다 보니까 어 그러면 지금은 종목 선택도 중요한 상황이지만 언제 exit을 하고 나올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매도에 대한 계획을 지금, 지금, 지금 꼭 쓰셔라. 자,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요. 어, 이번 사이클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과 저를 포함해서 가장 이성적인 날일 거예요. 왜냐면은 앞으로 더 호재들, 호재도 나올 거고요. 어, 가격도 더 올라갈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환희에 우리는 휩싸이게 되고, 어, 그 환희와 어, 욕심, 원래 불장의 끝으로 갈수록 상승률은 더 크거든요. 상승폭은 더 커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은 평온하다 가도 우리 계좌가 막 정말 막 앞 단위 공이 하나 더 붙고 막 이런 상황이 오면은 어 진짜 과열되고 어 흥분되고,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꼭 유명한 어떤 영향력이 있는 어 분들, 뭐 인플루언서가 됐던 아니면 뭐 갑자기 연예인들이 막, 막 뭘 한다던가, 뭐 갑자기 일론 머스크가 도지, 뭐 buy 도지 뭐 이런 얘기를 한다던가, 어 하여튼 뭐 기관 투자자들이 갑자기 뭐 그 알트코인 이티에프 신청을 다 같이 한다던가, 뭐 어떤 코인, 유명한 코인 회사가 상장을 해서 그 상장한 후에 가격이 막 엄청 올라간다던가, 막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안 그래도 지금 뭐냐 환희에 차서 욕심에 차 있는 상황인데 어 그런 권위 있는 영향력 있는 그런 기관과 그런 미디어에서 지속적으로 좋은 얘기만 하니까 도저히 팔 수가 없는 상황에 이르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성적이기 때문에 지금 매도 계획을 꼭 세우시고, 지금 매도 계획을 세운 다음에요, 그 매도 계획대로 하세요. 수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은 계획을 수정하긴 하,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결국에 탐욕 혹은 감정 뭐 이러한 것들이, 안 좋은 것들이 섞이면서 안 좋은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이성적일 때, 지금 이 순간에 매도 계획을 꼭 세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주변에 함께 투자하고 계신 소중한 분들께 제 영상을 꼭 어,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사이클에서 좋은 투자 결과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